자, 어브덕션 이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흠흠, 음흠. 벌써 졸리다고? 닥쳐. 자꾸 이런 식으로 중간에 포기하는 게임이 많아져선 안 돼. <laughs> 어, 이를, 이를 악물고 엔딩을 봐야 한다. 어, 조만간 앨런 웨이크 한다. 다들 커피 한 두 잔씩 먹고 오세요. 누가 코 고는 소리를 내었는가. 초심 잃었다고? 내가 매번 얘기하지만 나 초심 찾으면 한 달에 한 번 보게 될걸? <laughs> 난 초심이 쓰레기였던 사람이라 초심 찾으면 한 달에 한 번 본다. 음, 잠깐만. 이게 지금 내가 지금 너무 오래 안 해서 기억이, 잠깐만요. 내가 공간 이동을 했지. 그래서 여기서 뭔가를 찾아서, 아, 여기서 번호를 알아서 다시 그쪽으로 넘어가서 그 닫힌 문의 비번을 열어야 된다 그랬어. 오케이, 가보자. 가봐야 되는데 갈 길이 없다. 여기다. 여기서 번호를 알아내야 된다 그랬어. 저기 뛰는 키가 뭐였지? 오케이. 오, 뭐야? 누르는 건가? 이, 이, 한, 자, 한, 한, 한 번 다 까먹었네? 잠깐만. 이거 시작부터 왜 이러지? 이런 문은 그냥 좀 열어. 어, 오! 드디어 내 헤어스타일이 공개됐네? 어, 나 그래도 대머리는 아니야.
잠시만, 뭔가 여는 방법이 있을 거야. 뭔가 방법이 있다, 이거. 지나온 길을 되짚어보자. 자, 그래. 여기서 왔지. 그래. 별달리 갈 곳은 없군. 음, 음, 너구나. 자, 어떻게 하면 좋지? 야, 이놈들아, 처음부터 이러면 애들이 바로 잠들잖아. 어, 적어도 한 삼십 분은 흥미를 갖고 볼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여? 이 미친 게임아. 처음부터 이딴 식이면 곤란해. 제발 물 좀, 문 좀 열어주라. 부탁할게. <laughs> 제발, 제발 열어줘. 응? 제발. 내가 잘할게. 이게 그냥 길이야. 어, 설마 이걸 누를 수 있나? 뭐하는, 뭐야 이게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뭔가 잘못됐어. 이거 뭔가 크게 잘못된 거야, 이건. 다시 돌아가. <laughs> 아유, 너무 빨리 왔네요. 가자! 뭐임?
음. 아, 깜짝이야, 씨. 그러니까 원래대로라면은 뭐가 잘못된 건지 모르겠어요. 너무 사람을 그냥 풀어놓고 그냥 어디 하고 싶은 거 해 이런 게임이라. 내가 저번에 들었을 때는 여기에 길이 하나 있어요. 여기에 일로 가면, 근데 이 게임 그래픽이 이렇게 안 좋았나? 뭔가 이렇게 약간 눈에 뭐 이렇게 낀, 그 뭐, 뭐라고 아침에 일어난 듯한 그래픽? 이라고 해야 되나? 뭐지 이거? 잠깐만요. 그래픽이 왜 이래? 힌트, 힌트 켜. 어, 이게 최대야? 이상하네. 하여튼 이거거든요. 여기 안에 비밀번호, 비밀번호가, 아, 이거 오디오야? 아, 그러네요. 어, 이거. 아, 어쩐지. 지성. 아, 됐네. 아, 어, 드디어. 어, 눈 비빈 것 같네. 아, 아, 됐네요. 아. 음? 세 자리다. 세 자리면 <laughs> 한 오백부터 시작하면 열지 않을까요? 어떻게 생각함? 어? 아니라고 생각하죠? 저도 아니라고 생각해요.
텔포가 하나 더 있나? 아니요, 모르겠어요. 나도 모르지. 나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접어야지. 엔딩 보고 싶은데 엔딩 못 보겠네. 그럼 이거 갑자기 그림자를 여자로 바꾸면 여자로 바뀌나? 하고 싶은 거 다 해봐야지. 여, 여, 여자 된 거임? 오, 나 여자임. <laughs> 나 여자 됨. 텔레포트가 하나 더 있다고? 아, 왜? <laughs> 왜지? 지금은 이천십칠 년 유월 십이일 오후 열두 시 십삼 분입니다. 하세님 영상 편집 프로그램 뭐 쓰시나요? 뭐라는 거냐 쟤? 유월 십이일 오후 열두 시? 뭔 소리냐 너? 과거에 살고 있네. 너 틀렸어 임마. 십삼 일이요. <laughs> 야, 시계 빌런. 야, 니 실수했으니까 이거 빨리 공략 보고 나한테 빨리 텔포 위치 하나 더 어디 있는지 나한테 보고해. 빨리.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. 빨리! 저 미친 시계 새끼가 <laughs> 빨리 안 해? 어? 시킨 일을 째깍째깍 해오란 말이야.
아니, 텔레포트가 어디 있다는 거요? 이 미친 하늘 새끼야. 정, 정답을 알려줘. 이제 보니까 하늘도 못생겼어. 무슨 보라색이 다 있어, 씨. 훈수충 없니? 어, 없어? 야, 스포, 스포충 없어? 아니, 씨야, 맨날 재밌는 게임 할 때는 졸라 많더니 재미없는 게임 하니까 싹 사라진 거 봐, 이것들, 씨야. 야, 훈수충, 이거 번호 뭐야? 빨리 불어. 텔레포트고 나발이고 빨리 이거 번호 불어. 나 엔딩 보러 갈 거니까. 번호 불어! 일이육? 좋아. 드디어 나타났군. 오백부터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. 일이육이라니. 이런 개새. 어, 사공육? 아이, 감사합니다. 자, 그 유튜브에서는 편집이 됐거든요. 네, 너무 노잼이라. 네, 다 이거 텔레포트 찾아가지고 제가 정상적인 루트로 왔습니다. 랄라랄랄랄라 랄랄랄랄라. 자, 보니까 음, 이 주민등록번호 같은 거 같은데? 맞나? <laughs> 아닌가? <laughs> 죄송합니다. 번호판. 오야, 아이템 개 많아. 어, 그래. 위험한 돌.
나침반. 나침반이 두 개. 어, <laughs> 어, 토할 것 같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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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그니까, 음, 그랬구나. 그렇게 해서, 아, 진짜. 이건 뭐임? 어? 이거 뭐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는 것 같은데? 상, 상호작용이 있는데? 낙오자가 발생했다고? 멈춰! 아, 여기가 이문이 이문이구나. 와, 정말 신기하다. 정말 신기한걸? 뒤엔 아무것도 없고. 어, 이거를 뭔가 퍼즐로 맞출 수 있는 게 아닐까? 자, 이거 봐봐. 이게 그냥 무늬 같지만 잘 보시면은 이게 아니에요. 열심히 해서 뭐하냐? <laughs> 대충 하자. 염탐해 본 결과 원래 저 녹색 철문 하나 들어가는데 한 세네 시간은 걸리는 것 같아. 아니 근데 그러면은 그 중간에 있는 그 아름다운 광경들을 다 못 본다는 거잖아. 아, 그거 한번 보고 싶은데. 지금 마요네즈군 왔거든요? 마요네즈군? 혹시 제가 어제 그때 저번에 들어갔던 텔레포트에서 그 못 들어가는 문이 있어요. 그거 어떻게 된 건지 설명 좀 가능한가요?
저도 들어가서 확인해 봤는데 하다 하다 못 찾아서 빡쳐가지고 사진만 찍고 넘어간 듯한데요. <laughs> 저기요. <laughs> 이거 이렇게 사진, 이렇게 사진 찰칵 찍고 넘어갔다고요? 저번에 나보고 여기 세네 시간 걸린다고 당신이 나한테 알려줬잖아. 어, 나 여긴 처음 와보는데? 오, 완전 신기해. 어? 어? <laughs> 어, 나 온 거임? 어? 어, 나 해낸 거임? 이거임? 이게 새로운 포탈이야? 어, 나 왔나봐. 어, 예! <laughs> 이거 맞대요. 오, 나 저거 다리 안 돌리고 옴. 음, 여기 먼저 왔어야 되는 거구나.